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면 좋아하는 인Y입니다. 네, 앵크님 팬클럽 회장님께서 저를 홍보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제가 힘을 얻고 새 출발하는 마음으로 새롭게 방송을 또 다시 올렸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토핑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만든 토핑도 있고 한데, 근데 제가 만든 토핑은 좀 꾸려서 나중에 더 새롭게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네, 약속 해드릴게요. <laughs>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로 나누어서 토핑을 나눴는데요. 일단 먼저 월요일부터 볼게요. 월요일은 키위 토핑입니다. 이렇게 키위 토핑이고요. 키위 토핑. 너무 안 좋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화요일 토핑, 사과 토핑입니다. 사과는 이건 반으로 자른 토핑이고요. 자른 토핑입니다. 그 다음 수요일 것은 라임 토핑인데요. 이렇게 두 개 집었다. 그 다음은 목요일 사과 토핑입니다. 사과 토핑이고요. 그 다음 금요일, 쟤는 이걸 딸기인 줄 알았는데 산딸기래요. 이건 빨간 산딸기, 이건 핑크색 산딸기. 산딸기는 별로 안 좋아해요. 일요일 볼게요.
일요일은 오렌지예요. 이게 무슨 일과 관련된 것도 아니고 그냥 막 넣었는데 이렇게 되네요. <laughs> 그 다음 파란색 통입니다. 여긴 3개밖에 없고요. 여기 월요일은 수박 토핑, 화요일 오렌지 토핑, 일요일 이건 2개밖에 없어요. 이거 롤케이크 토핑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월화수목금토일에다가 담은 통에 담은 토핑들을 소개해드렸고요. 네, 다음에도 인Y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는 센스 보여주세요. 네, 지금까지 인Y였습니다. 안녕.